안녕하세요. 깔끔강의 류쌤입니다. 출발합니다. 수동태. 오늘 유닛 사십부터 사십삼. 어, 이게 뭐야? 자그마치 유닛 네 개를 하지만 내용이 크게 많지 않아요. 겁먹을 거 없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의해서 여전히 똑같아. 원리는 얘들아. 늘 얘기하지만 뭐 잘 찾아? 그렇죠. 조동사 잘 찾으라고 얘기를 했던 겁니다. 지난번에 준동사의 개념 얼핏 얘기할 때 준동사 세 개가 뭐예요? 복습 겸합니다. to부정사, 동명사, 맞습니까? 분사. 분사는 물론 현재 분사, 과거 분사야. 그러면 얘는 왜 생겼다 그랬어요? 동사가 여러 개 나오면 본동사 빼놓고 바뀐다 그랬잖아. 아무 그렇게 바뀌는 게 아니라 이 셋 중에 하나로 바뀐다 그랬어. 얘가 해석이 불편해. 해석이 불편하면 뭘 찾으라고 그랬어? 해석이 안 좋으면 의미상의 주어 찾으라고 그랬지. 뭘 찾으라 그랬다고? 의미상의 주어. 됐습니까? 그러면 의미상의 주어는 뭐야? 준동사에 바로 앞 명사. 그죠? 얘가 아니면 이게 아니야. 그러면 전체 주어가 겸한다 그랬어. 전체 주어가 겸한다 그랬어. 그죠? 아니면 문법 문제 풀 때, 어법 문제 풀 때만 나오는 거에 얘는 우측 수식받는 명사라고 그랬단 말이야. 수식받는 명사. 일, 이 번만 신경 쓰면 돼. 그러니까 요거만. 자, 이거에 준해서 이제 해석을 똑같이 하는 거예요. 이거 지난 시간에도 했지만 다시 한번 복습 겸해서 하는 거야. 이어서 출발합니다. 자, 여기 조동사가 꼈어. 야, 조동사 낀 거니까 여기다 대놓고 are 쓰면, 아, 물론 말도 안 되지. 그건 조동사면 동사 원형이잖아. 그러면 자, 부정주어야. 그럼 동사는 주어는 없다야. 미래경을 살리면서 요 과거, 과거분사니까 수동의 의미를 살리면 어떻게 되겠니? 얻어질 것은 거의 없다. 아, 내가 뭐 억지로 하는 거냐? 이는 그대로 해석하는 거야. 뭐에 의해서? By blaming the past. 과거를 비난함으로써. 아, 그렇죠. 이미 지나간 건 신경 끄랜 얘기하는 거지. 해석 잘 되죠? 어, 그럼 쫄 거 없단 말이지. 그 다음 사백십오 번. Polar bears are being driven. 이거 진행형이면서 과거분사가 있어. 그럼 뭐야? 피피 되어지고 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억지가 아니잖아. 그죠? 말 그대로야 그냥. 북극곰은 지금 몰려지고 있다. 내몰리고 있다. 뭐로? 멸종으로. Extinction 하면 멸종이잖아. Because of 뭐 때문에? Increasing temperatures. 증가하는 온도 때문에. 어디에서? In the habitat. 서식지에서. 큰 문제야 지금. 그죠? 그래서 요즘 뭐야, 지구온난화니 뭐니 그래가지고 빙하가 녹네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죠. 우린 다른 거 없어요. 자원 아끼고, 그죠? 그런 거에 신경을 쓰는 거야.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그러면서 바꾸는 거야 다시. 이해됐죠? 일단 대학 가서 따져. <laughs> 알았지? 어허. 사백십육 번. The concept 개념 of doing multiple things.
여러 가지를 하는 개념. 뭐 at a time, 한 번에. 조동사예요. 주어하고 동사 사이에 낄 수 있는 거 세 개 뭐였어? 준뭉, 전뭉, 전명구. 여긴 전명구잖아. 기억 안 나면 앞쪽 훑어보세요. 음. 자, 선개념이면서 연구되어진 거잖아. 그럼 뭐겠어요? 개념은 무슨 여러 가지를 한 번에 한다는 개념은 연구되어져 왔다. 지금도 연구되어지고 있는 거야. By psychologists, 심리학자에 의해서 since the nineteen twenties, 천구백이십 년대 이래로. 안 어렵죠? 조동사가 있어도 의미를 똑같이 알려주면 돼. I may be compelled to face danger. 나는 뭐 직면하다야. 동사일 때 직면하다죠. 이런 단어 모르면 큰일 나죠. 위험을 직면할지도 모른다. Be compelled to는 억지로 뭐마다입니다. 강요받는 데는 얘기니까. But 그러나 결코 나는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데. 오, 멋있는데. 음. 사백십팔 번. Children must be taught. 아이들은 당연히 이걸 갖다 아라고 쓰는 건 말도 안 될 것이고, 그죠? 배워야만 한다. 뭘 배워? How to think. 생각하는 법을. 난 what thinking, what to think. 무엇을 생각할지가 아니고 방법이 중요하다 이거죠. 방법을 배워야 된다는 얘기. You got it? 사백십구 번. 따라오세요. 지금 공부할 기분 괜찮죠? 좀 참아. 혹시나 안 좋아도 이게 나온다고 생각하고요. 힘들지만 넘기는 지혜로운 여러분이 되길 정말 부탁해. 알았지? 힘내란 말이야. 알았지? 사백십구 번. Free parking permit. 이거 명사 자리야. 그러니까 무료 주차권은 will be provided. 공급되어질 것이다. 아, 여기다 대놓고 ing 쓰지 말라는 거지. Only to those, 사람들에게만. 어떤 사람? Have registered in advance. 등록한, 미리. 하면서 해석한 거잖아요, 지금. 이해됐습니까? 사백이십 번. Your order, 당신의 주문품은 be동사 being 피피니까 피피 되어지고 있다요. 이는 그대로 해석한 거예요. 진행형과 과거면 수동이 합쳐진 거니까 준비되어지고 있습니다. For shipping, 지금 배에 실으려고. You can expect, 당신은 기대할 수 있습니다. Delivery, 배달을 in two, three business days. 영업 이, 삼 일 지나면. 지나면이라고 해석하던 다음에 시간이 나오면 됐습니까? Delivery 하면 뭐예요? 배달. 그리고 여러분들 산부인과 가면은 분만실이 있죠. 분만실 거기에 딱 뭐라고 돼 있어? Delivery라고 돼 있어. 이해됐어요? 음, 올라갑니다. 자, 쭉쭉 올라갑니다.
사백이십일 번. He had been told. 과거 완료잖아. 그는 들었었다. By his grandma. 할머니에 의해서. 뭘 들었는데? He could achieve. 그가 성취할 수 있을 거라고. Anything. 어떤 거든. With persistence. 끈기가 있으면. 내가 지금 억지로 해서 간 거 아니죠. 가면서 한 거야. 있는 그대로 한 거야. 그러니까 이걸 갖다 여기다 대놓고 telling이라고 쓰고 그러면 아, 말이 안 되지. 그럼 뜻이 어떻게 돼? 그가 과거 이전부터 말을 하고 있었다는 거야. 말이 안 되잖아. 들었다고 그래야지. <clears throat> 됐니? 코딱지만큼이라도 모르면 질문란에 올려. 답글 올리면 내가 해줄 테니까. 사백이십이 번. Up until the late eighteen hundreds, 천팔백 년대 후반까지 soccer, 축구는 had been called, 불려졌다는 거야. 뭐라고? 풋볼이라고. In both America and Britain, 미국과 영국에서. 그럼 이거 ing 쓰게 되면은 축구가 뭐를 풋볼을 막 부르는 거야. 말도 안 되잖아. 이해됐냐 안 됐니? 됐죠? 어려울 거 없어요. 사백이십삼 번. She is look, look up to가 존경하다잖아. 이 뭉탱이 숙어는 끝까지 이거 빠지면 안 된다. 그죠? 그녀는 존경받아진다. 그렇게 써한 거예요. 이거 ing 쓰지 말란 말이야. 누구에 의해서? By other women. 다른 여자들에 의해서 as a role model, 롤 모델로서. 근데 이거는 잘 봐봐. 얼핏 보면 이거 없다고 생각해봐. 그럼 낚인다, 애들. 왜냐면 그녀는 뭐 존경받는데 여자들에 의해서. 이게 얼핏 없어도 롤 모델. 어, 그럼 말이 되는 것 같아. 이거 없으면 틀려. 조심해. 이해됐죠? 음, 뭐뭐로서, 뭐뭐로서 자격을 나타내잖아. 뭐가? As, 뭐뭐로서. As 없으면 조심해. 사백십사 번. Petroleum is referred to. 자, 석유는 언급되어진다. 얼핏 보면 이거 없어. 없으면 틀리는 거 조심하라고. Black gold, 검은 금이라고. 뭐 때문에? Because of its, 그 석유의 high value, 높은 가치 때문에. 어디에서? In the market, 시장에서. 하자 없죠? 오히려 이거 없으면 틀린다는 거 조심해야 돼. 이해됐죠? 그럼 당연히 이걸 ing 쓰면 당연히 아, 안 되지 말이라고 해요. 그러면 석유가 뭔가, 뭔가를 언급하는 거야. 멋있다, 그 석유. 석유가 언급되어지는 거야. 언급하는 건 우리 사람들이고. 됐나? 사백이십오 번. 있는 그대로 해석합니다. 여전히 조동사야. Books have been thought of. 책은 생각되어져 왔다. 이거 없으면 틀려. 창문이라고. 뭐의 창문? To another world of imagination. 또 다른 세계, 상상의 또 다른 세계로 가는 창문으로. 근데 얼핏 보면 말이 되는 것 같거든, 이게. 큰일 나. 얘 없으면 빼. 틀려. 음. 올립니다.
자, 봅시다. 또 달려갑시다. 자, 파블로 피카소 was laughed at. 숙어는 끝까지 이거 써야 돼. 빼면 안 돼, 이거. 비웃음을 당했다. 피피니까 해석한 거야. 이걸 ing 쓰면은 피카소가 비웃는 게 되는 게 다른 사람을. 비웃음을 당했다. 누구에 의해서? By many of his contemporaries. 그의 동시대 사람들에 의해서. 뭐 때문에? For his unusual painting style. 그의 특이한 그림 그리는 스타일 때문에. 어려울 거 없잖아요. 됐습니까? 그 다음에 요거, 요거 독해할 때 굉장히 중요해. 이거 잘 써먹는 거야. 뭐냐면 it 비동사 뒤에 피피가 나왔어. that절이 나왔단 말이야. 그러면 맞아. 가주어, 진주어. 왜? it 비동사 형용사는 가주어고 진주어라며. 이해됐어, 안 됐어? 야, 진주어로 나오는 게 that도 있지만 to부정사도 있고 또 뭐 있다 그랬어? 동명사도 되고 또 뭐야? 다른 접속사. 대개 요 네 개만 알면 뒤집었어. 음, 된단 말이야. 이해됐어? 그런데 쌤이 얘기하고 싶은 건 여기서 이거야. 그럼 너희들 왜 that 이하의 사실은 피피 되어진다. 맞아. 근데 한 단계 꺾여 들어가니까 우리말로는 왜 일반 사람이면 뺀다며. 일반인들. 그럼 일반인이 있는 것처럼 해서 결론. 그 일반인을 집어넣어서 사람 인자야. 어, 한자도 되네. 사람들은 뭐한다? 이거 굉장히 편해. 피피한다. 뭐라고? that절이라고. 이렇게 해석하란 말이야. 이거 독해할 때 굉장히 편해요. 이거 절대로 잊지 말어. 이해됐어, 안 됐어? 한번 해볼게. 그럼 예를 들어서 자, it is 요거 피피 대신에 said가 있다고 쳐. 그러면 사람들은 말한다. 이게 현재일 때 is라고 합시다. 사람들은 말한다 that절이라고. 그럼 만약에 was said 그럼 뭐했어? 사람들은 말했다 that절이라고. 그럼 was expected 그럼 어떡할까? 사람들은 기대했다 that절이라고. 이해됐어, 안 됐어? 됐죠? It is advised 그럼 어떡할까? 사람들은 충고한다 that절이라고. 이해가 잘 된다는 거야, 우리말로. 잘 기억해놔. You got it? 출발. 사백칠 번. 사람들은 말한다 that절이라고. Habit 습관은 두 번, 두 번째 천성이라고. 됐나? 또 나왔네. It is known that. 사람들은 알고 있다. 뭐라고? Eating bananas, 바나나 먹는 것이 is a natural cure. 천연 치료법이래요. 무슨 치료법? To reduce, 줄이는, 뭘 줄이는데 the effect, 영향을 뭐에? Stress and anxiety. 아, 스트레스와 불안에. 하자 없잖아. 많이 연습하세요. 음. 자, our life experience is thought. 우리의 삶의 경험은 생각되어진다. 뭐라고? To have a profound effect upon intelligence. 심오한 영향을 미친다고. on이나 upon을 쓰잖아. 뭐에? 지성에 또는 지능에. 됐습니까? 그 삶의 경험을 많이 하면 머리가 좋아지는 거야. 됐죠? 그 다음 사백삼십 번.
It be동사 이거잖아요. 그럼 사람들은 뭐 한다? 믿는다. 뭐라고? Genetic factors, 유전적 요인이 contribute, 기여한다고. 약 삼십 퍼센트 정도를 어디에? The human lifespan, 인간의 수명에. 아, 그러니까 뭐야? 할아버지 할머니가 장수하시면 너도 장수할 수 있는 거야. 그럴 확률이 높다는 거죠. 이해됐어, 안 됐어? 됐니? 다음 페이지. 이건 다음 페이지 있는 걸걸? 넘어가자. 옳지, 이건 있네. 자, 쭉 올리고. 자, 열심히 나름대로 하긴 하는데 여러분들이 손발을 맞춰줘야 돼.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뭐야? 복습할 땐 뭐라는 거니? 단어는 당연히 외워야 될 거고 주어동사부터 찾아. 그리고 해석이 돼. 그럼 거기에 맞게 연습을 많이 해서 네 걸로 만들면 돼. 알았지? 도움이 되면 선생님의 비타민 뭐였어? 구독, thank you죠. 이거 많이 도움이 돼서 선생님이 자극제도 되고 뭔가 모으는 <laughs> 재미도 있고. 알았죠? 부탁합니다. 사백삼십일 번. 자, let. 이게 명령문이잖아. 시키세요. 허락하세요. 자, 이게 사역동사니까 이거 to be 그럼 당연히 돼야 하는데 아우, 안 되잖아. 이해됐죠? 그럼 이게 과거 분사잖아. 그럼 뭐야? 시키세요. 그 문이 문이 닫혀지게. 어, 그 말이 이 말이죠. 다른 게 뭐가 있어? 이거 짧은 거 따라해봐. Let the door be closed. 시작. Let the door be closed. Good. 사백삼십이 번. 많이 따라 읽으세요. 시간이 없기 때문에 내가 따라 읽으라고는 못하잖아. 그러니까 니들이 알아서 한번 해봐. 뭘? 너를 사랑한다면. 너를 사랑한다면 실력을 쌓으란 말이야. 됐나? 자, 이 책이 의문문이 나온 거야. 쓰여졌나요? 뭐에 의해서? By a robot? 로봇에 의해서. 어떤 로봇? With artificial intelligence. 인공지능을 가진 에이아이가 요거의 줄임말이야. Artificial intelligence. You got it? 알았죠? 사백삼십삼 번. 자, let yourself not. 이거 당연히 to 쓰면 안 돼요. 그죠? 사역동사니까 원형 써야 될 거 아니야. 자, 네 자신이 뭐 압박받지 않도록 하세요. 준동사의 부정은 어디다 not 붙인다고 그랬어? 전에도 했지만 백 퍼센트 기억할 수는 없죠. 준동사의 부정은 어디다 not을 쓴다? 어디다 쓴다? 준동사 앞에다가. 준동사 앞에다가 not이나 not의 형님 never를 쓴다 이 말이야. You got it? 되죠? 오케이? 오케이. 됐습니까? 그럼 이걸 부정하는 거야. 압박받지 않도록 하세요. 그래서 뭐 하도록? Making a hasty decision. 성급한 결정을 으로 압박받아서, 그죠? 압박받도록 하지 말라는 거죠. 이해됐어요? 이게 성급하게 결정하지 말라는 얘기야. 됐나?
사백삼십사 번. Don't let your viewpoint be. 이거 사역동사니까 to 쓰면 안 돼. 너의 관점이 왜곡되지 않도록 하지 마세요. 왜곡되도록 하지 마세요. 이건 얘를 부정하는 거야. 왜곡되도록 하지 마세요. 누구에 의해서? By a false information. 거짓 정보에 의해서. 됐죠? 요즘 인터넷 때문에 좋은 점도 있지만 거짓 fake news가 너무 많아. 그러니까 여러분도 뭐야? 가려서 볼 줄 아는 눈을 길러야 돼. 알았죠? 나중에 길러. 일단 대학이나 가. <laughs> 알았지? <laughs> 자, 사백삼십오 번. 자, will the class be cancelled? 수업이 cancel 되어집니까? 당연히 이게 얘 때문에 원형 쓴 건데 여기다 is 쓰면 아우 안 되지. 취소되나요? 만약에 the number of registered student, 등록되어진, 이게 이제 우측에 수식받는 명사가 이건 거야. 의미상의 주어가 여기다 대놓고 ing 쓰면 안 되지. 등록되어진 과거분사니까 학생의 수가 is less than ten, 열 명이 안 되면 어, 그런 경우 있죠. 수업이 너무 인원이 없으면 취소되고 그런 경우도 있잖아. 사백삼십육 번 올라갑니다. 집중하세요. 쭉쭉쭉쭉 부지런히 합시다. 우리 멋있게 이용하는 거 힘 팍팍 내. 자, what is included? 무엇이 포함되어지나요? 당연히 ing 쓰면 안 되죠. 의미상의 주어가 얘인데 그러면 ing를 쓰면 무엇이라는 게 뭔가 다른 걸 포함시키는 거야. In the ticket price. 이 가격에 뭐가 포함이 되는 거예요? 그랬더니 each ticket, 각각의 티켓은 includes, 포함합니다. Admission, 입장과 a free drink, 공짜 음료수 한 잔을 어니까. 오케이? 어려울 거 없죠? 선생님 뭘 잘해? 주어동사를 찾는 거야. Why was the film? 이거 따라해봐. Film. Film. 필름 그럼 죽인다. <laughs> 알죠? 자, 여기 있던 게 의문문이 나온 거잖아. 왜 그 영화는 금지되었나요? By the government. 정부에 의해서. 그 이거 ing 쓰면 당연히 안 되는 거지, 당연히. You got it? 됐어? 음. 사백삼십팔 번. I'm happy. 나 비동사 형용사 한꺼번이야. 한꺼번에 행복해. 왜? 초대되어져서. 어디에? 파티에. 하자 없잖아요. 그죠? 어려울 거 없다니까요. 음. 사백삼십구 번. Simply being watched. 단순히 이게 과거분사니까 감시되어지는 것은 만든다. 뭘? 우리가 목적어 목적보 주어동사 두 개 있는 것처럼 하려니까 글쎄. 우리가 자기 의식, 그러니까 남의 시선을 의식하게 만든다는 거지. 누군가 보니까. 이해됐나? 올라갑니다.
어려운 거 별로 없어요. 그래도 어려우면 계속 얘기해. 괜찮아. 어때? 우리끼리인데. 쌤 여러분들을 깨우쳐줄 의무가 있는 거야. 그 대신 여러분들이 모르면 자꾸 물어봐야지. 그냥 아는 체고 씩 웃고 넘어가면 아프잖아, 마음이. 그러지 마. 알았지? 오케이? 자, 사백사십 번. All bad fortune, 모든 불운은 is to be conquered, 정복되어져야 한다. 정복되어진다. By endurance, 참은 인내죠. 인내심이 있으면. 됐죠? 참아서 불운이 극복될 수 있도록 하라는 얘기야. 그 다음에 I'd like 이게 나오면 이걸 하고 싶어 이 말이죠. 완전 나는 환불받고 싶어요. Because 왜냐하면 the package 그 포장이 appeared to be 뭐 손상되어진 것처럼 보여요. During delivery 배달 중에. 이거 ing 쓰면 틀리는 거야. 왜? 의미상의 주어가 뭐야? 패키지 소포잖아. 됐죠? 오케이? 오케이. 만약에 ing 쓰면 아, 소포가 뭔가를 남을 손상시키고 있다는 거야. 말도 안 되잖아. You got it? 사백사십이 번. The air crash. 자, 항공기 사고는 seem to have been caused by pilot error. 자, 봐봐요. 우리가 얘기하는 본동사가 이거야. 준동사 바뀌었잖아. 과거분사 준동사 바뀌었잖아. 또 준동사 바뀌었잖아. 내가 늘 얘기하지만 동사가 여러 개 나오면 다로 끝나는 본동사 빼놓고 나머지는 싹 바뀌어야 되는데 아무렇게나 바뀌는 게 아니라 단 몇 가지? 뭐라 그랬어? 머릿속에 생각이 안 나면 아우, 내가 못 가르친 거야. 죽인다. <laughs> 뭐야? to부정사, 동명사, 분사 중에 바뀐다 그랬단 말이야. You got it? 그러면 과거분사는 뭐예요? 수동. 과거분사는 뭐야? 수동. to부정사는 뭐야? 미래 또는 불확실한 거. 그래서 그러면 그 항공기 사고는 뭐하다? 야기 되어진 것처럼 보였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얘기지. 누구에 의해서? 조종사 실수에 의해서. 됐어 안 됐어? 됐죠. 오케이? 오케이. 전에 기억나? 요게 과거잖아. 그럼 준동사가 to have 피피가 나오면 어떻게 되는 경우라고 그랬니? 다시 한번 할게. 여러 번 해주고 걱정하지 마. 자, 준동사가 뭐보다? 본동사보다 크게 어려울 거 없어요. 더 과거일 때. 더 과거야. 뭐가? 준동사가. 그럼 얘는 모양이 두 가지라 그랬지. 부정사일 때는 to have pp. You got it? 기억납니까? 아니면 동명사나 분사구문일 때는 having 피피라고 그랬단 말이야. 둘 중에 하나야. 이렇게 준동사 자리가 나오면 어딘가 본동사보다 더 과거라는 거야. 그럼 여기 봐봐. 과거에 과거가 애매하면 내가 어제 열두 시라고 항상 생각하라고 그랬지. 어제 열두 시에 사고가 보여서 뭐 그 이전에 조종사가 실수를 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to have 피피를 쓴 거라고.
이해됐어, 안 됐어? 됐어? 오케이. 그러니까 결론은 뭐야? 이걸 to be caused 이렇게 쓰면 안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되게 되면 본동사랑 시제가 똑같이 보는 거거든. You got it? 자, 두 문제 남았어 이제. 어우, 벌써? 이거 벌써라고 그랬다고 속으로 선생님이 흉본 거 아니지? <laughs> 자, listening is giving. 듣는 것은 주는 것이다. The other person. 그 상대방에게 뭘? The experience of being heard. 자기네, 자기 말이 들려지는 경험을 주는 거래. 그렇죠. 됐습니까? 여러분들 입은 하나고 귀는 두 개잖아. 신의 뜻은 뭘까? 조물주는. 그죠? 귀가 두 개니까 듣는 걸 많이 더 들어주라는 거야. 입 하나밖에 없으니까 말 많이 하지 말고. 이해됐어? 오케이. 사백사십사 번. 오늘 수업의 마지막인 거죠? Having been hurt. 자, 이것도 봐봐. 이게 본동사야. 그럼 이게 나왔다는 얘기는 뭐냐면 이거보다 한 시제 더 과거로 해석하라는 얘기야. 이해됐죠? 그럼 이게 피피니까 수동으로 해석해. 누군가에 의해서 상처를 받았다는 것은 is never enough. 충분한 이유는 아니다. 뭐 하는데? To hurt them back. 그들에게 다시 상처를 주는. 아, 그러니까 뭐니? 상처받았다고 복수하고 그러는 거는 좋은 거는 이다 아니다. 아니다라는 얘기를 삶의 지혜를 가르쳐 주는 거네요. 이해됐어? 여전히 얘기하지만 뭐로부터 항상 출발이 되는 거니? 주어 동사부터 출발되는 거야. 여러분들 어느 시간에 이 수업을 듣는지 모르지만 고생했어. 복습하란 말이야. 듣는 걸로 끝내면 큰일 나. 왜냐면 아는 것 같은 거랑 실제로 아는 거는 다르다고 그랬어. 안 된 얘기는 뭐니? 복습할 때 자기가 주어 동사가 딱 보여. 그리고 해석이 쫙 돼. 그리고 단어 같은 거 싹 알아. 그럼 일단 일 단계는 성공한 거야. 그리고 자기가 조금 더 연습해서 많이 읽고 그래서 이 상황이 되면 써먹어야지. 그럼 정말 그 친구는 영어를 잘할 친구고 선택은 너희들이 한다. 오케이? 자, 여러분들 정말 수고 많았어. 얘들아 많이 사랑한다. 쌤이 사랑하고 응원합니다. 힘내. 알았지? 자, 이거 어느 색깔? 요거 요거 연두색. 괜찮지? Smile. 자, 오늘 수업 여기서 끝낼 거고요. 계속 여러분들의 열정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잘 밀어. 알았지? 오늘 여기서 끝냅니다. Goodbye. See you next class.